지금 이 나무 이름은 황금 사철나무입니다. 부자나무라기도 하는데요. 멀리서 보면 노랗게 나무가 참 멋있습니다. 이 나무가 집에 한 그루 있으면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린다고 그러네요. 한번 삽목을 하려고 동생에게 전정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그러면 요 정도 이렇게 해서요. 잎은 어차피 시들기 때문에 약간 요렇게요. 약간 빼죽하게 몇 개를 한번 삽목을 해 보겠습니다. 요렇게 잎은 좀 따줘야 되겠죠. 이렇게 요렇게요. 요렇게 삽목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지금 모래에다가 삽목을 하려고 그래요. 굵은 것도 좀 있는데요. 요렇게 이 나무가 조금 몸값이 있다고 그래요. 몸값이 나간다고 그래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잎을 따준 다음에, 오늘 때마침 비가 오네요. 이 삽목이 잘 되면 약 20일이면 표시가 나거든요. 이 정도 이렇게요. 그리고 이것도 이 나무는 삽목을 제가 처음으로 해보기 때문에 잘 될지 안 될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무작정 한번 도전 한번 해보는 거죠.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카시아 잎 비슷하게 또 생기기도 하고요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한번 꽂아 볼게요. 이렇게 스티로폼 이렇게 약 한 10cm 정도, 이 정도 띄엄띄엄 물 빠지면 잘 되는 모래입니다. 모래. 강모래인데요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반 그늘에 두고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. 이 나무가 삽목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, 그게 이제 문제네요. 여기 남았으니까 몇 개를 이렇게 더 하고, 이 삽목이 잘 된다면 또 뭐 주위 분들에게 나눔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마당에다 두었다가 나중에 옮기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삽목, 처음으로 이제 삽목 해보는 삽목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